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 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요 며칠 차량 소개를 못 해드려 갖고 비가 와도 오늘은 좀 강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출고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딱 일 년 된 차량이고요. 차량은 쌍용 티볼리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베리 뉴 티볼리 브이 쓰리입니다. 브이 원, 브이 쓰리, 브이 파이브, 브이 세븐이 있는데요. 이번 차량은 그 중에서 브이 쓰리에 해당하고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흰색 바디이고요. 차 컨디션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휠 네 군데 모두 깨끗하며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죠. 차에 흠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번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비닐도 안 뗀 아주 깨끗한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출고 후 차량 운행량이 많지 않으셔서 지금까지 비닐을 안 벗기셨다고 하세요. 자, 바닥은 코일 매트 구성되어 있고요. 시트, 비닐은 일도 안 벗긴 깨끗한 차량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번 차량은요, 보시는 것처럼 알피엠 게이지가 일단 육천, 칠천, 팔천까지 그려져 있죠. 네, 이번 차량 일 점 오 천오백 씨씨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타입 두 타입이 있어요. 점 육 디젤과 점 오 가솔린 터보. 현재 주행거리 사천칠백사십일 킬로미터. 네, 정말 새 차입니다. 이거 볼 것도 없어요. 고민하실 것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뭐 실내 걷고 비닐도 그 정도 그대로 있을 정도니까요. 기능 한번 살펴볼게요. 핸들 좌우로 이렇게 리모컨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핸들 열선, 핸들 열선 켜졌죠? 그리고 경사로 주행장치, 브이디씨, 계기판, 조명장치 이렇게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사제 내비게이션으로 이렇게 매립이 되었고요. 블랙박스 상단에 매립되어 있고요. 에어컨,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추가 옵션으로 들어섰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몇 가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이렇게 존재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노멀 놓으시면 되세요. 충전잭 하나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토미션 이렇게 있습니다. 통풍 시트를 켰더니 이렇게 그냥 시트가 부풀어 오릅니다.
이번 차량은요, 신차가 대략 이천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일 년 된 이번 차량 천팔백삼십만 원에 딱 정찰가로 판매하고 있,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일 년 동안 대략 십삼 퍼센트 감가된 차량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신차 출고가 대비 대략 한 사백만 원 정도 이득 보고 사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거기에 취등록세까지 하면 대략 한 사백오십, 오백 정도 되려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가 있는 사 인 가족 정도에게는 아주 적합한 차량이고요. 또 뭐 출퇴근용, 뭐 혼자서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합리적인 대안이 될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시야각이 아주 높아서요, 운전하기가 정말 편리합니다. 이런 차량의 특징이죠. 백육십삼 마력의 터보 엔진과 아이신 육 단 미션 조합으로 아주 부드럽고 파워풀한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성능점검 기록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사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고 교환 부위 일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모든 상태 양호하고요. 제조사의 엔진 미션 및 기타 부품까지 모두 warranty가 남아있는 안심할 수 있는 차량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쌍용 티볼리 베리 뉴 티볼리 브이 쓰리 버전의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신차급, 정말 신차급 티볼리를 원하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실내 기스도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